자, 두 원의 교점과 일, 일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을 A라고 할 때 상수 에이비씨에서 A 더하기 B 더하기 C 값 구하라 그랬는데, 일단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놓고 여기다 k배를 이렇게 할게요. 플러스 x, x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<clears throat> y 빼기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퀄 얼마? 영. 이게 바로 뭐야? 교점을 지나는 어, 원의 방정식이지. 근데 여기 얼마? 일, 일을 지나. 대입을 하면 k 빼기 일은 얼마? 영이 되죠. 그죠? 맞아요. 어. 그러면 k 값이 얼마? 일이 되는 거야. 일이. 됐죠? 그럼 k에다 일을 집어넣을 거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여기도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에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일 이퀄 얼마? 제로. 그럼 이엑스제곱에 그 다음에 플러스 이와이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는 영 이렇게 되겠네. 나눠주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는 영이 되겠죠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이고 b는 마이너스 일이고 c는 영이 돼요. 따라서 a하고 b하고 c를 더하면 이거 세 개를 다 더할 거니까 얼마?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. 답은 일 번이.